대장동 개발의 배임 혐의, 성남에프씨 후원금과 관련한 제삼자 뇌물 혐의 등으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검찰이 이 대표를 재판에 넘길 경우 대표직 유지에 대한 생각을 물었습니다. 당 대표직을 유지해도 된다는 의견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사퇴해야 한다는 답변은 삼십삼 점 팔, 모름 또는 응답 거절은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눈에 띄는 건 연령별 답변 차이였습니다. 이십구 세 이하는 사퇴 의견이 대표직 유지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았고 삼십 대도 사퇴 의견이 비교적 높았습니다. 반면 사십 대 이상에서는 대표직을 유지해도 된다는 의견이 모두 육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이 대표의 직무수행평가에 대해서는 잘하고 있다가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삼십구 점 일 퍼센트를 나타내 대표직에서 내려와야 한다는 답변보다는 다소 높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대에 따라 답변이 크게 갈려 삼십 대 이하에서는 잘못하고 있다는 여론이 컸고 사십 대 이상에서는 반대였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육십삼 점 이, 국민의힘 팔 점 오, 정의당 사 점 칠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달 전 케이비에스 광주의 정례 여론조사와 큰 차이가 없었는데 오차범위 내에서 민주당은 조금 올랐고 정의당은 떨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직무수행평가는 잘못하고 있다가 팔십사, 잘하고 있다가 십 점 오 퍼센트를 나타내 역시 두 달 전과 비슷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사십육 점 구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어느 쪽도 아니다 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지난 일월 조사와 비교해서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팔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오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연령별로는 삼십 대는 부정평가가 더 많았고 육십 세 이상에서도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이 크게 늘었습니다. 자치구별로는 동구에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높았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칠십 퍼센트로 지난 조사보다 오차 범위 내에서 상승했습니다. 현 지역구 국회의원이 한 번 더 당선되는 것이 좋다고 보는지도 물었습니다. 다른 인물이 당선되는 것이 좋다는 응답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한 번 더 당선되는 것이 좋다 이십칠 점 삼 퍼센트보다 배 이상 높았습니다. 지난 일월에 비해 현역 교체로는 광주가 상승했고 전남이 하락했지만 모두 오차 범위 아닙니다.
호남 지역을 대표하는 장래의 정치 지도자로 누구를 생각하는지도 물었습니다. 이재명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이낙연 십 점 오 퍼센트, 천하람 일 점 삼 퍼센트, 안철수 영 점 구 퍼센트, 김영록 영 점 팔 퍼센트, 민형배 홍준표 영 점 칠 퍼센트, 김동연 영 점 육 퍼센트, 기타 팔 점 육 퍼센트 순으로 꼽혔습니다. 없다는 응답도 삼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장래 정치 지도자군을 놓고 물은 지난 조사와 비교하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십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이낙연 민주당 전 대표는 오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케이비에스 광주총국이 한국갤럽에 의뢰해 지난 이일과 삼일 광주와 전남 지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활용한 전화면접 방식으로 조사했습니다. 천육백육 명이 답해 응답률은 십이 점 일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네, 이번 여론조사에서 저희가 호남의 장래 정치 지도자를 물었습니다. 가장 관심이 갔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민주당 전현직 대표에 대한 선호도가 높게 나타났죠.
네, 호남 지역 대표 장래 정치 지도자로 이재명 그리고 이낙연 두 당대표가 거론됐습니다. 당초 저희가 이번 여론조사를 설계할 때 어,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에 이 호남을 대표할 장래 정치 지도자로 지역민들은 과연 누구를 염두에 두고 있느냐, 이걸 알아보자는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일월 조사 때와는 달리 질문에 호남이라는 키워드를 제시했었고요. 또 장래 정치 지도자에 대한 보기, 그러니까 예시를 주지 않았습니다. 아, 응답자가 직접 본인이 선호하는 정치인의 이름을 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영록, 민형배, 또 김동연 등 일월 조사에 없었던 인물들이 등장하기는 했습니다만 모두 지지율이 일 퍼센트 미만이었고요. 이재명 대표가 이십사 점 이, 이낙연 전 대표가 십 점 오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네, 결국 민주당 정치인에 대한 선호도를 다 합쳐도 삼십 퍼센트 정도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민주당 지지율과 비교하면 꽤 차이가 나는데 어떤 해석이 가능할까요?
네, 앞서 보셨듯이 정당 선호도에서 민주당 지지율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로 나옵니다. 반면 이재명, 이낙연 이 두 사람에 대한 지, 지지도의 합이 삼십사 점 칠 퍼센트거든요. 이 소수점 지지도, 지지도까지 합쳐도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나옵니다. 일월과 마찬가지로 민주당 정치인들이 텃밭인 호남에서 보내는 이 정당에 대한 지지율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다만 눈에 띄는 부분은 지난달보다 이낙연 전 대표의 지지율이 다소 올랐다는 부분입니다. 일월 조사에서 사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번 조사에서 십 점 오 퍼센트를 얻었잖아요. 아무래도 일월 조사 이후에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반사이익을 얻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방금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백 기자가 언급을 했는데 이 체포동의안 표결 이후에 민주당 내 계파 갈등이 좀 격화되는 모양새예요. 그렇다면 이번 여론조사에서 광주 전남 민심은 이 대표가 기소가 되더라도 이 당대표직을 유지해야 한다는 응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이 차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우선 호남에서는 민주당 당대표와 정치인 이재명에 대한 지지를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대표하고 관련된 질문이 세 개였거든요. 먼저 당대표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 그리고 기소될 경우에 대표직을 유지할 것이냐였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에는 당대표 잘하고 있다, 대표직 유지해도 된다라는 답변이 오십이 점 육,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각각 절반이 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에 앞선 질문이 뭐였냐면 호남의 대표 장래 정치 지도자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느냐였습니다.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이십사 점 이 퍼센트를 얻었는데 이 두 달 전과 비교하면 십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겁니다. 아, 삼분의 일이 빠진 수치입니다. 전과 비교해서. 아, 이 호남에서의 민주당 정당 지지율은 반면에 육십삼 점 이 퍼센트로 두 달 전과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전국 단위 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지금 삼십 퍼센트 아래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과 비교한다면 견고한 호남의 민주당의 지지를, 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 그리고 민주당 당대표를 한 묶음으로 보되 정치인 이재명에 대한 호남 민심은 분리해서 봐야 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지역민들은 이 당대표발 사법 리스크를 민주당의 위기다, 이런 틀 안에서 보고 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한 한 겁니까?
아, 결과를 놓고 보면 총선을 일 년여 앞둔 시점에 호남정당 민주당의 위기에 대한 우려로 풀이됩니다. 이 체포동의안 처리 표결의 내용을 놓고 지금 당내에서도 여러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지난 일월에 이 대표가 검찰 소환에 응해야 한다는 답변의 비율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이번 대표직 유지에 대한 답변도 오십칠 점 칠 퍼센트거든요. 이렇게 답변이 나온 걸 놓고 보면 이 지역에서는 이 당대표 사퇴로 민주당이 어, 혼란에 빠지기보다는 이 문제를 정면 돌파해서, 그러니까 현재 지도부 체제가 이 문제를 매듭지어주기를 바라는 의견이 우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저희 여론조사 사례수, 그러니까 이 응답자 수가 천육백육 명입니다. 응답률이 만 삼천이백오십 명 중에서 십이 점 일 퍼센트예요. 이 전국 단위 여론조사가 응답자 수가 보통 천 명 수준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광주 전남만을 대상으로 해서 이 정도 숫자의 응답을 얻어낸 이번 저희 여론조사는 지역 민심을 상당히 정교하게 반영한 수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음, 마지막으로 이 단체장 평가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보면 광주 시민들은 음, 시장에 대해서 좀 박한 평가를 하는 경향이 있고 전남 도민들은 도지사에 대해서 좀 후한 평가를 한다, 이런 평가들이 있는데 이번 여론조사 결과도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이 양시도 지사가 각각 상반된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강기정 광주시장의 경우에 잘하고 있다는 답변이 팔 퍼센트포인트 넘게 빠진 반면에 잘못하고 있다는 답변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지난 조사에 비해서 오 점 팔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이런 평가는 아무래도 지난달에 수돗물 공급 중단 사태가 가장 큰 원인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지속되는 가뭄에 광주시가 봄철 단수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물절약 캠페인을 강도 높게 펼쳐왔잖아요. 이와 관련해서 사실 시민들의 스트레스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수장 밸브를 부실 관리해서 이 시민들이 하루치 이 물을 절약한 그 절약분을 흘려보낸 사고가 시민들 입장에서는 크게 이해가 되지 않았을 걸로 보입니다. 이후에 사고 원인 분석이나 수습 과정에서도 이 오류와 실수가 반복됐었죠. 또 취임 이후에 줄기차게 불거진 이른바 이 불통 이미지, 네. 이 부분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시민단체 토론회에서 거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결국 시장 직무 수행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아, 김영록 전남지사는 이에 반해서 긍정평가가 칠십 퍼센트였는데 두 달 전에 비해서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본격화된 부동산 거래 절벽과 집값 하락세, 광주 전남 시도민들에게 향후 일 년간 집값 전망에 대해 물었습니다. 내릴 것이라는 답변이 오십일 점 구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전망은 이십사 점 사 퍼센트였고 오를 것이라는 응답은 십삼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집값 하락 전망은 모든 세대에서 우세했는데 특히 사십 대와 오십 대에서 육십 퍼센트 안팎이 하락을 전망해 다른 연령대보다 높았습니다. 광주를 스물두 개 지역으로 나누어 가장 살고 싶은 곳이 어디인지도 물었습니다. 일 위는 수완지구로 십팔 점 일 퍼센트가 살고 싶은 지역으로 꼽았습니다. 이어 첨단지구와 상무지구, 금호지구, 봉선지구 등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완지구는 사십 대까지 연령대에서 네 명 중 한 명이 살고 싶은 곳으로 꼽았고 오십 대는 첨단지구, 육십 세 이상은 금호지구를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에서 자주 방문하는 상권이 어디인지 물었습니다. 상무지구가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일 위였고 수완지구와 충장로 일대, 첨단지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세대별로 응답 결과는 차이를 보였는데 이십구 세 이하는 동명동을, 사십 대는 수완지구를 가장 많이 찾는다고 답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가장 부담스러운 지출 분야로는 사십삼 퍼센트가 전기와 가스 등 에너지 요금이라고 답했습니다. 대출이자와 외식비, 교육비도 부담스럽다는 답변이 다른 지출 분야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지난달 십구일 오일팔 부상자회와 공로자회가 특전사 동지회와 함께한 오일팔 민주묘역 합동 참배 행사. 주최 측의 주장처럼 포용과 화해로 나아가야 하는지, 반대 측의 주장처럼 진정한 사과와 진상규명이 우선인지 물었습니다. 사과와 진상규명이 먼저라는 답변이 육십팔 점 사 퍼센트로 포용과 화해 답변보다 배 이상 많았습니다. 지지 정당에 따라 생각은 갈렸는데 국민의힘 지지자는 육십삼 퍼센트가 포용과 화해 쪽에, 민주당 지지자는 칠십사 퍼센트가 사과와 진상규명 쪽에 힘을 실었습니다. 광주시가 추진 중인 건축물 층수 제한 폐지에 대한 입장도 물었습니다. 현행 유지 답변이 오십이 점 삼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지금보다 더 낮게 지어야 한다는 이십육 퍼센트, 더 높게 지을 수 있어야 한다는 답변은 십구 점 육 퍼센트로 층수 규제를 풀려는 광주시의 입장과 시민들의 생각이 달랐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열여덟 살 이상 서른아홉 살 이하에서 더 높게 지을 수 있어야 한다는 비율이 높았고 오십, 육십 대는 더 낮게 지어야 한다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지역별로는 광산구를 뺀 나머지 네 개 구에서 더 낮게 지어야 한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교육력 제고를 위해 영교시나 야간 자율학습을 강제해야 한다는 의견에 얼마나 동의하는지 물었습니다. 동의하지 않는다는 답변이 칠십일 점 사 퍼센트로 많았습니다. 동의한다 이십 점 일 퍼센트, 모름 무응답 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동의한다는 비율도 높아져 육십 세 이상에서는 동의 비율이 이십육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다음 달 개막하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방문 의향 여부를 물었습니다. 육십사 점 일 퍼센트가 의향이 있다고 답했고 삼십삼 점 오 퍼센트는 의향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연령대로 보면 오십 대 칠십삼 점 오 퍼센트가 방문 의향이 있다고 답했고 이십 대에서는 오십삼 점 육 퍼센트가 방문 의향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케이비에스 광주총국이 한국갤럽에 의뢰해 지난 이일과 삼일 광주와 전남 지역 만 열여덟 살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활용한 전화 면접 방식으로 조사했습니다. 천육백육 명이 답해 응답률은 십이 점 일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하 기자, 오일팔 묘역 합동 참배에 대한 결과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추진한 오월 단체와 대부분의 시민사회단체가 의견이 찬반으로 갈렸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시도민들은 시민사회단체에 손을 들어줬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달 일부 오월 단체와 특전사 동지회가 화합 행사를 열고 또 오일팔 민주묘지를 합동 참배했습니다. 어, 열기 전에도 반대가 심했었고 또 행사를 열고 난 후에도 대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시민사회단체들을 중심으로 논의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우리 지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어, 정말 궁금했습니다. 어, 결과는 앞서 보신 대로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진정한 사과와 진상규명이 우선이라고 답했습니다. 어, 추진했던 일부 오월 단체들은 앞으로도 합동 참배를 이어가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어, 다른 시민사회단체뿐만 아니라 다수의 광주 전남 시도민들도 사죄와 진상규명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점이 이번 여론조사를 통해서 확인된 만큼 이후 행보에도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최근 광주시가 추진하겠다는 층수 제한 폐지도 의견이 분분했는데 저희 여론조사에서는 응답자의 다수가 광주시와는 다른 생각을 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난개발에 대한 우려 시민들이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행대로 유지해야 한다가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지금보다 더 낮게 지어야 한다가 이십육 퍼센트로 이 둘을 합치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어, 사실상 광주시의 추진안인 지금보다 더 높게 지을 수 있어야 한다는 안보다도 네 배가량이나 됩니다.
응답자의 대부분이 층수 제한 폐지를 추진하는 광주시의 정책 방향에 반대하고 있다는 건데요. 광주시가 층수 제한 폐지를 발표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에 세웠던 원칙을 이 년 만에 뒤집는 것인데도 충분한 의견 수렴 과정이 없었다라는 지적이 나왔었죠. 이 같은 여론조사 결과는 난개발에 대한 지역민들의 우려와 함께 광주시의 일방적인 정책 추진에 대한 문제점을 우리 지역민들도 깊이 인식하고 있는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음, 어쨌든 광주시 입장에선 여간 신경이 쓰이는 결과일 텐데 이게 여론에 반영될 여지도 있을까요?
네, 이번에 광주시가 발표한 발표안은 앞으로 건축물 디자인에 대한 큰 방향만 제시된 것이고 아직 확정이 되진 않았습니다. 어, 광주시는 용역을 실시해서 운영 기준이나 세부 지침에 대한 최종안을 오늘 오는 칠월까지 내놓겠다고 밝혔는데요. 어, 광주시는 층수 제한을 폐지하는 대신에 중점 관리구역과 또 통합심의 제도를 통해서 도심경관을 탄력적으로 관리하겠다고 밝혔죠. 어, 이 개발업자를 위한 정책이 아니라 강기정 시장이 밝힌 것처럼 창의적인 경관관리를 위한 정책 선회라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어, 앞으로 수립하게 될 통합심의 제도나 또 경관관리 계획 수립 과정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하고 또 경관 심의 과정 또한 시민들에게 공개하는 방안 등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 다음 질문은 다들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향후 일 년간 집값 전망에 대해서도 저희가 물었는데 결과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이번 여론조사 결과 내릴 것이라는 답변이 오십일 점 구 퍼센트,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집값 상승에 대해서 어, 대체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건데요. 어, 금리 인상에 따른 금융 부담과 또 경기 불확실성 등 분위기에 우리 지역민들도 영향을 크게 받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어, 또 장기적으로는 인구가 감소하는 것도 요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하지만 이번 조사가 일 년간 집값에 대한 중단기 전망이고 또 소비자들의 심리만을 반영하고 있어서 이러한 점은 참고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광주시를 저희가 스물두 개로 나눠서 어디에서 가장 살고 싶은지를 물었습니다. 그런데 수완지구와 첨단지구가 일, 이 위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분석되나요?
네, 일 위가 말씀하신 것처럼 수완지구 그리고 첨단지구와 상무지구 등 순이었는데요. 어, 대체로 사십 대 젊은 층에서 수완지구를 많이 꼽았습니다. 어, 수완지구와 첨단지구는 이십 년 전쯤에 기획해서 만든 어, 곳으로 아파트를 비롯해서 공원과 또 편의시설 등 어, 거주 환경이 잘 돼 있는 편인데요. 또 수완지구는 인근에 산업단지가 많아서 접근성이 좋고 첨단지구의 경우에는 최근 첨단 삼 지구 개발 계획이 나오면서 거주지로서 선호도가 높게 나온 것으로 분석됩니다.